독일의 한 난민 캠프에 도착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듣기로는 난민에 미친 분들이라고 들었어요. 맞나요?
네?
어?
네.
그래서 지금 여기 난민 숙소에 왔습니다.
예.
그들을 다시 헤어슈타인에서 거기에도 난민.
고국을 떠나 독일에서 정착을 하고 있는 난민들을 만나보았습니다. 한 숙소에서 두세 명의 난민이 함께 머물고 있었습니다. 말로만 듣던 난민을 만나본 소감이 어떤지 들어보았습니다.
이제 교제를 하면서 서로 언어는 안 통했지만 정말 그들이 얼마나 외롭고 독일에 왔지만 이 정착하는 과정이 얼마나 힘들고 외로운지 지금 뭔가 이 물질적인 이런 것보다는 혼자서 이 일을 혼자서 정말 아무도 모르는 이 땅에 와서 이 모든 걸 감당해야 한다는 게 그분들한테는 얼마나 힘들고 외로울까. 근데 이제 계속해서 제 마음은 동정이 아닌 정말 하나님 마음으로 계속해서 바라볼 수 있게끔 정말 그들이 이 땅 가운데 와서 잘 정착을 해서 정말 복음을 또 듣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졌으면 하는 마음이 들었고, 특별히 저는 그분이 너무 마음에 와닿는 게 너무 순수하신 거예요. 너무 순수하시고 계속 이제 눈을 마주치는데 그러니까 한 번 더 보려고 하는 이게 느껴져서 그냥 우리 아빠 같은 거예요. 계속 마음이 진짜 마음이 짠했고, 그래서 여기서 정말 이 난민들을 품고 이 사역한다는 게 이들이 물론 필요를 채워준 것도 있지만 함께 정말 이게 가족같이 외롭지 않게 이곳에서 잘 감당할 수 있는 그런 귀한 또 역할을 해주시는 게 너무 감사했고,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정말 제가 할 수 있는 건 솔직히 여기 와서 옆에 있어주면 너무나 좋겠지만 그게 아니라 계속해서 한국 가서도 기도할 수밖에 없는, 정말 이 사람 위해서 정말 한 생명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해야겠다는 그런 마음으로 정말 계속해서 하나님이 얼마나 이들을 사랑하시는지 근데 그 마음을 저한테 또 부어주시는 거에 대해서 감사하고, 너무 귀한 일 해주시는 여기 계신 이 교회에 사역하시는 분들, 성도님들 너무 귀하시다고 그런 마음에 또 이렇게 처량하게 울었네요. <laughs>